표에서 일련 번호를 입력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1 입력하고 엔터 치고 2 입력하고 엔터 치고, 보통은 이렇게 입력하면 입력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1을 입력한 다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잡아내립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1과 2를 입력한 다음 채우기 핸들로 잡아내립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맨 앞에 0이 없어지지 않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사번이나 코드 같은 경우에 앞에 0이 입력이 되는데요. 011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치면 앞에 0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없어지지 않게 하려면 apostrophe 그 다음에 011 엔터 칩니다. 채우기 핸들로 연속이 된다면 밑으로 내려주면 되고요. 연속되지 않는다면 매번 apostrophe 입력하고 013 또 apostrophe 015 이런 식으로 맨 앞에 apostrophe를 입력해 준 다음에 숫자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왼쪽에 나타나는 오류 표시 범위 지정한 다음 노란 판을 눌러서 오류 무시 눌러주면 깔끔하게 없어집니다. 맨 앞에 0이 입력되는 경우 apostrophe를 입력한 다음 숫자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주민번호를 입력할 때 중간에 있는 대시 없이 숫자만 입력해 보겠습니다. 번호 들어갈 범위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그리고 왼쪽에 기타, 오른쪽에 형식에서 주민등록번호 확인해 줍니다. 숫자만 입력합니다. 주민번호 숫자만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중간에 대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숫자만 입력해서 주민번호가 완성되도록 설정을 해봤습니다. 핸드폰 번호를 대시 없이 숫자만 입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입력할 범위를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그리고 왼쪽에 사용자 지정, 오른쪽에 G 형식 이곳에 입력을 합니다. 010이니까 0 샵 샵 입력합니다.
대시 숫자 4개니까 샵을 4개 입력합니다. 대시 또 4개 샵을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확인을 누릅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숫자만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엔터 칩니다. 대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었죠? 이런 방법으로 숫자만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대시가 자동으로 표시가 됩니다. 한 줄 셀에 두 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연락처 뒤에 더블 클릭해서 커서를 놓습니다. 그리고 보통 엔터를 치면 밑에 셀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면 안 되고 다시 처 뒤에 커서를 놓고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칩니다. 그런 다음 내용을 입력합니다. 엔터 칩니다. 그럼 한 셀에 두 줄이 입력되었습니다. 행의 높이를 키워줍니다. 한 셀에 두 줄 입력하는 법, Alt키를 누른 다음 엔터키를 치면 두 줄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표에서 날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12월이니까 12/1 그리고 엔터를 치면 연도, 월, 일 이런 형태로 입력이 자동으로 됩니다. 일단 채우기 핸들을 해보죠. 밑에 있는 날짜 셀이 모두 이런 형식으로 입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범위를 지정한 다음 형식을 바꿔보겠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왼쪽에 날짜, 그리고 오른쪽의 형식에서 원하는 형식으로 골라서 지정합니다. 슬래시 형태가 좋겠죠? 월 슬래시 1 확인, 이런 형태가 좋겠죠? 그럼 날짜를 임의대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12/5, 12/9 이런 식으로 연도 빼고 월과 일 사이에 슬래시 들어가는 방식으로 바꿔봤습니다. 연속적인 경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바꾼 형태로 입력이 됩니다. 원하는 형식의 날짜를 바꾸는 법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